안녕하십니까. 주식천리한 도깨비밸류입니다. 오늘부터 다시 제가 예전 작년까지는 어떠한 종목들을 들고 나와서 리뷰를 자주 해드렸는데, 아, 요즘에는 시장이 안 좋다 보니 간간히만 해드렸는데 오늘은 어, 아모레 퍼시픽이라는 종목을 가지고 어, 해드리겠습니다. 제가 오늘부터 신설한 코너인데 어, 주린이 분들 또는 투자자분들이 궁금해할 종목, 그런 종목들을 들고 나와서 제가 이런 종목은 어떻게 어떤 시점으로 봐야 되는지 이런 내용을 제가 간간히 올려드릴 겁니다. 댓글에, 댓글에 에, 여러분들이 궁금해하는 종목들 음, 올려주시면 제가 그런 종목들도 리뷰를 해드릴 건데, 자본시장법에 의해서 일 대일 리딩 또는 유튜브에서도 어떠한 종목 어디서 매수하면 됩니까? 예를 들어서 나는 어디에서 들고 있는데 어디에서 매도하면 됩니까? 이렇게 디테일하게 물어보시면 안 됩니다. 그냥, 어, 투자자분들이 궁금해하는 종목만, 종목 이름만 딱 올려놓으시면 제가 알아서 영상을 올려드리면 그것을 참고하시는 데까지는 괜찮습니다. 그러니까 댓글에 다실 때 종목만 딱 써서 올리시면은 제가 올려드립니다. 다시 한번 말하지만 이 종목 어디에서 매수하면 될까요? 어디에서 매도하면 될까요? 이런 질문을 하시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제가 올려드리는 내용을 보시고 참고를 하시면 됩니다. 자, 아모레 퍼시픽은 제가 이번 주 월요일인가요? 지난주 금요일인가요? 제가 언급을 해드린 종목인데, 자, 요날이네요. 시월 삼십일일 날 실적 발표를 했죠. 실적 발표를 했는데, 자, 제가 하루 전날 이렇게 말했어요. 아모레 퍼시픽은 내일 실적 발표를 하는데, 자, 한번 봅시다. 실적은 좋지 않게 나올 것이다. 그러나 요즘, 요즘 종목들이 실적 발표하고 나서 실적이 안 좋으면 우르르 떨어졌는데, 아모레퍼시픽은 이런 관점에서 제가 보라 그랬어요. 그 전에 미리감치 주봉으로 한번 볼게요. 삼십만 원 찍은 종목이 구만 원까지 빠졌습니다. 불과 일 년하고 이 년 가까이 동안 계속 빠지기만 했어요. 자, 그런데 중간중간 이렇게 올라가는 타이밍도 있었지만 이게 주봉이다 보니까 너무 많이 빠져서 실적 발표를 하고 나면 아, 이거 불확실성 해소됐다, 이런, 어, 분위기로 혹시라도 올라갈 수도 있으니 실적 발표하고 분위기를 봐야 알겠다, 이런 식으로 제가 올려드렸어요. 그럼 시장 분위기가 좀 더 괜찮아지면은 갈 수도 있다, 이렇게 뉘앙스를 남겼는데, 요 며칠 실적 발표한 날이 요날입니다. 요날, 요날. 자, 요날 실적 발표 하루 전날 사람들이 어, 무서우니까, 야, 실적 발표, 실적 어차피 나쁠 거 소문 다 돌았는데 쭉 빠지는 거 아니야? 무서워서 사람들이 팔았단 말이야. 근데 쫙 끌어당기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아래꼬리 길게. 그리고 요날 장 끝나고 발표를 했으니까 이날부터 이렇게 올라가다가 어제, 어제는 중국발 호재가 나타났죠. 그래서 화장품주들이 다 올랐어요. 운이 좋은 거죠. 중국발 호재. 중국발 호재가 뭐냐? 코로나 종식 출구 전략 할 수 있다. 이런 것 때문에 중국 사람들이 화장품을 많이 쓰기 때문에 화장품주들이 이 년 전까지만 해도 훨훨 날았던 겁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이거를 한번 말씀드릴게요. 자, 당분간 얼마 동안은 올랐다 내렸다 하면서 조금씩 올라갈 겁니다. 조금씩 올라 어느 정도까지. 그런데 투자자들이 어, 생각을 잊을 수 있는 생각, 그러니까 뭐냐, 망각을 하고, 야, 전고점이 삼십만 원인데 나는 몇 년 동안 삼십만 원까지 들고 가봐야지, 이런 생각은 버리라는 겁니다. 왜 그러느냐? 이때는 중국 사람들이 우리나라 화장품을 엄청나게 썼습니다. 엄청나게 썼는데 요즘에는 중국 화장품들이 많이 좋아지고 있어요. 그리고 중국 사람들이 아, 야, 국산 제품 써야지, 국산 써야지, 국산 써야지. 어, 국산이면 뭐예요? 자기 나라 거 써야 된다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런 주의로 돌아가고 있어요, 지금은. 그리고 정권도 시진핑 정권으로, 시진핑 일 인 정권으로 바뀌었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분위기도 바뀌었고 해서 자국 물품을 쓰는 주의로 많이 사람들이 돌아설 거예요. 그래서 어느 정도는 올라가겠지만 몇 년 투자해서 야, 야, 이천이십일 년도에 삼십만 원짜리였는데 그때까지 봐야지, 이런 식의 생각은 버리셔야, 버리셔야 된다. 그걸 알고 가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단기적으로는, 단기적으로는 하락시마다, 하락시마다 이렇게 막 올라가는데 추격 매수하지 마시고, 하락시마다, 예를 들어서 하락시란 게 뭡니까? 이렇게 올라가다 이런 떨어지는 날죠. 이런 때, 이런 때마다 조금씩 모아가면 어느 정도는 수익을 보고 나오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왜? 주가는 일단은 바닥 찍은 거를 저는, 어, 나름대로 인정을 하기 때문에. 그러면 손절가는 얼마 잡아야 되느냐? 구만 원 밑으로 가면 손절을 잡아야 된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아모레퍼시픽 당분간은, 어, 조정시마다 잘 매수해봐서 어느 정도 기간 동안 들고 가면 괜찮은 수익은 보지 않을까. 여기서 참고할 거, 장기 투자하실 분들은 뭐 작년 고점이 뭐 삼십만 원이었는데 그런 걸 기대하시면 안 된다. 그걸 꼭 알고 가시기 바랍니다. 그게 피크예요, 피크. 화장품 주들의 피크였어요.
역사상 그런 피크가 또다시 올지는 모르겠으나 제가 보기에는 어, 오 년 안쪽엔, 십 년 안쪽엔 그런 피크는 오지 않을 것 같습니다. 왜? 한국 화장품 제품이 더 특출난 뭐 이슈가 생겨서 야, 이런 화장품 신개발품이 뭐 만들어졌는데 역사상, 세계 역사상 가장 좋은 화장품이다, 이런 분위기가 나오지 않는 한 삼십만 원까지 가긴 힘들어요. 중국발 호재는 끝났다. 단기는 있을 수 있으나 장기적, 장기적으로는 끝났다. 그렇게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단기적으로, 제가 말하는 단기적으로는 육 개월 정도입니다. 육 개월 정도. 그 정도 잘 관리하시면 좋은 성적을, 어, 거두지 않을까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아모레 퍼시픽에 대해서 올려드렸고요. 여러분들이 궁금해하는 종목을 댓글에 다시면은 제가 이런 식으로 알아서 올려드립니다. 다시 한번 말하지만 어떤 종목 저 들고 있는데, 어, 어디에서 매도해야 될까요? 손절가 얼마 잡을까? 이런 건 물어보시면 안 됩니다. 그냥 본인이 궁금해하시는 종목만 딱 다뤄주시면 그 종목에 대해서 제가 알아서, 알아서, 어, 이런 포지션이 있을 수도 있고 이런 포지션이 있을 수도 있고 솔루션을 제가 생각해두고 여러 솔루션으로 제가, 아, 리뷰를 해드릴 겁니다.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부터 신설한, 어, 주린이 또는 우리 투자자분들의 도우미를, 어, 주는, 어, 신설 코너를 마련했으니까 많은 사랑해 주시고, 그리고 제 유튜브에 보시면 상단 오른쪽에 보시면 채널 후원하기라고 있습니다. 제가 이런 코너를 마련해서 도움을 받으신 분, 어우, 나 이분 때문에 그래도, 어, 수익 좀 받네? 어우, 손실 볼 거 여기서 잘라갖고 손실을 덜 받네? 도움을 받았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채널 후원하기를 클릭하시면은 저한테 후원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거기 들어가셔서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주식천련 도깨비였고요. 저는 다음에 또 다른 종목으로 리뷰를 해드리겠습니다.